할아버지의 틀니가 사라졌어요. 호주 어린이도서협회 올해의 책 최종 후보작. 글 그림 로드 클레멘트, 옮김 김선희, 출판사 마리앤미. 한밤중 할아버지가 깨어있네요. 컵 속에는 할아버지의 틀니가 보이고 사진 속 할아버지는 틀니를 드러내고 활짝 웃고 있어요. 할아버지의 표정이 뭔가 심상치 않은데요. 어떤 일이 있는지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도둑이야, 도둑! 도와주세요!
온 집안에 쩌렁쩌렁 할아버지의 고함이 울려 퍼졌습니다.
큰일 났어. 빨리 이리 와봐.
할아버지가 계속 소리치셨어요. 엄마, 동생 그리고 나는 할아버지 방으로 헐레벌떡 뛰어올라갔습니다. 할아버지 방은 엉망진창이었어요. 솔직히 언제나 엉망진창이지만요. 할아버지는 방이 뒤죽박죽인 게 모두 강아지 검프 탓이라고 말씀하시지만 전 믿지 않아요. 검프는 늙고 힘이 없어 그럴 기운이 없거든요. 엄마가 놀라 할아버지께 물으셨어요. 뭐가 없어졌어요? 텔레비전? 돈? 설마 금으로 만든 골프 트로피는 아니겠죠? 할아버지가 대답하셨어요.
아니야, 훨씬 더 중요한 거야. 내 틀니가 없어졌다고.
할아버지는 항상 침대 옆의 유리컵에 틀니를 넣어두세요. 그런데 컵은 그대로 있었지만 틀니가 보이지 않았어요. 엄마가 할아버지께 물으셨어요. 실수로 삼키신 거 아니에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버럭 화를 내며 말씀하셨어요.
그럴 리가 없어. 그 틀니는 특별해. 최고의 스위스 장인이 손으로 만들었어.
동생이 엄마 귀에 대고 조그맣게 말했어요. 엄마, 할아버지가 왜 저렇게 웃기게 말씀하세요? 할아버지가 시무룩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이제 내가 다시는 예전과 똑같이 말할 수 없을지도 몰라.
엄마가 다시 할아버지께 물으셨어요. 다 찾아보신 거 맞아요? 침대 밑은요? 벽장 뒤는 보셨어요? 서랍장 안도 다 보시고요.
그럼 내가 다 찾아봤다고.
할아버지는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로 말씀하셨어요.
엄마가 경찰서에 전화를 하셨어요. 그래서 경찰관들과 형사님이 우리 집으로 오셨죠. 담당 형사님은 무척 심각해 보이는 얼굴로 말씀하셨어요. 저희가 집안을 샅샅이 조사했습니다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틀니도 못 찾았고 아무런 단서가 없어요. 모두 집에 계셨는데 도둑을 아무도 보지 못했다니 수수께끼로군요. 도둑 맞은 틀니에 관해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버트 휘슬러 씨? 할아버지는 턱을 긁적이며 형사님을 뚫어져라 쳐다보시고는 말씀하셨어요.
이보게, 그게 한번 웃어보게나.
웃으라고요? 형사님이 의아해하며 물으셨어요.
그렇소. 그게 한번 웃어보시오.
그러자 형사님은 수줍게 씩 웃었어요. 할아버지는 크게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아니, 진짜로 크게 웃어보란 말이오.
형사님은 할아버지 말대로 크게 활짝 웃었어요. 할아버지는 몸을 기울여 형사님의 이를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려 보고는 말씀하셨어요.
자, 이렇게 생겼소.
형사님이 깜짝 놀라며 말씀하셨어요. 아, 말도 안 돼요. 이건 제 이라고요. 형사님과 우리 가족은 모두 경찰서로 갔어요. 할아버지의 설명을 듣고 경찰서 직원은 할아버지의 잃어버린 틀니 몽타주를 그렸어요. 경찰관들은 수배 중인 도둑들의 몽타주 옆에 틀니 몽타주도 붙였어요. 우리 가족들도 틀니 몽타주를 복사해서 온 동네 여기저기에 붙였죠. 형사님은 범인으로 의심되는 사람들을 세워놓고 말씀하셨어요. 자, 다들 이가 크게 보이게 활짝 웃어주세요. 서 있는 사람들 모두 이가 보이게 크게 활짝 웃었어요. 그런데 다들 이가 한두 개씩 빠져 있었어요. 할아버지와 사이가 나쁜 옆집의 커벙클 할머니의 틀니만 빼고요. 카벙클 할머니의 틀니는 하얗고 반듯해서 할아버지 틀니와 비슷해 보였어요. 할아버지는 카벙클 할머니의 틀니를 유심히 살피더니 틀니가 할머니에게 잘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자신의 틀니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고는 혼잣말로 작게 말씀하셨죠.
근데 저 가방끈 할머니가 활짝 웃은 건 처음 보네.
며칠이 지나서도 형사님은 여전히 틀니도 못 찾고 도둑도 못 잡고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할아버지는 모든 사람을 의심했어요. 특히 웃지 않는 사람을요. 심지어는 그것이 궁금하다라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인터뷰하자는 전화도 받았어요. 방송국 사람들은 헬리콥터를 타고 우리 집으로 찾아왔어요.
할아버지는 처음부터 다시 이야기하셔야 했죠. 할아버지는 진행자 이하얀 씨에게 최대한 정확한 발음으로 물어보셨어요.
이하얀 씨, 이를 점 몇 개 빌릴 수 있습니까? 당신은 충분히 많잖아요.
모든 사람이 몽타주와 그것이 궁금하다를 보았어요. 하지만 형사님에게 전화를 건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실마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았어요. 상자에 쓰지 않는 틀니가 몇 개 있었지만 할아버지에게 제대로 맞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 사람들은 저녁이 되면 틀니 도둑이 무서워서 문단속을 철저히 했어요. 다음엔 누구의 틀니를 훔쳐갈지 모르니까요. 온 동네가 공포에 사로잡혔어요. 어서 빨리 도둑을 잡아야 해요. 틀니 도둑으로 의심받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사람을 만날 때마다 크게 활짝 웃는 것이었어요. 웃지 않는 사람들은 경찰서에 바로 불려가서 형사님에게 몇 가지 질문을 받고 조사도 받아야 했어요. 그래서 모두가 크게 활짝 웃기 시작했어요. 아이, 어른, 남자, 여자, 할머니, 할아버지는 물론이고 언제든 어디서든 심지어 장례식에서도요. 할아버지 틀니 때문에 모든 것이 이상해져 갔어요. 끊임없이 크게 활짝 웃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마을에 처음 방문한 사람들은 너무 무서워서 차에서 내리지도 못했어요. 마을에는 그 누구도 찾아오려 하지 않았어요. 마을의 가게들도 아빠의 카페도 손님들이 찾아오지 않았어요. 보다 못한 마을 사장님이 마을 사람들을 모두 시청으로 불러 모아 긴급회의를 열었어요. 그날 저녁 시청에 사람들이 꽉 들어찼어요. 마을 사람들은 가게에 손님들이 찾아오지 않는다고 줄줄이 불만을 터뜨렸어요. 또 온종일 웃고 있으려니 힘이 들다고 신부님에게 하소연했어요. 신부님이 마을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마을 사람들은 행복했습니다. 틀니도둑이 나타나기 전까진 말이죠. 모두 웃고 있지만 행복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무 이유 없이 웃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제 그만 웃어야 합니다. 신부님의 말씀에 사람들은 환호를 보냈어요. 버트 씨는 이 마을에서 가장 완벽한 틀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새 틀니를 살 형편이 안 됩니다. 새 것을 사드리고 싶어도 저에게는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모두가 모금함에 10,000원씩만 넣어주신다면 새 틀니를 살 충분한 돈이 모일 겁니다. 신부님이 말씀하시자 모두 일어나서 모금함에 돈을 넣었어요.
할아버지가 새 틀니를 전달받는 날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였어요. 신문사와 방송국 기자들도 앞다투어 취재했지요. 할아버지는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상자를 열었어요. 그러자 새 틀니 두 개가 모습을 드러냈어요. 지켜보던 엄마가 아빠에게 물었어요. 왜 틀니가 두 개죠?
이 하나는 제 것이고요.
할아버지가 새 틀니를 입안에 쏙 집어넣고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다른 하나는 가번클 할머니 거예요. 가번클 할머니 틀니가 잘 맞지 않거든요. 가번클 할머니는 활짝 웃을 때가 참 예뻐요.
할아버지는 새 틀니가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가벙클 할머니도요. 할아버지하고 할머니는 그날 내내 활짝 크게 웃었어요. 우리 가족도 모두 활짝 크게 웃었고 우리 집 강아지 검프도 활짝 크게 웃어서 무척 행복했답니다. 검프가 웃는 건 지금껏 처음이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틀니를 찾으면서 잃어버렸던 예쁜 웃음도 진정한 행복도 같이 찾았네요. 마리앤미 출판사의 할아버지의 틀니가 사라졌어요. 모두 모두 많이 사랑해주세요.